사도행전 이십오 장 이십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보겠습니다. 이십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자, 봉독합니다. 시작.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하므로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명하였노라 하니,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 베스도가 이르되 내일 들으시리이다 하더라. 지금 바울 사도가 예루살렘에서 그 반대자들에 의해서 소동 주동자다, 또 이스라엘 전통 신앙을 짓밟는 자다, 가장 중요한 성전도 더럽혔다, 뭐 이런 저런 제목으로 고소당한 억울한 일을 겪지 않았습니까? 그동안의 바울은 억울하고 매맞고 이런 일이 있어도 자기 변명을 하지 않았는데요. 지금 마지막 길에는 특이하게도 하나하나 반박하면서 변명을 합니다. 이것도 성령의 감동에 따른 거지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주의 일을 이루실 때 그 권세나 로마 시민권도 한 번도 꺼내지 않았던 분이, 그 평생도록 그렇게 했던 분이 어, 마지막에는 모든 것을 다 동원을 해요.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러다 보니 재판이 길어지는 거예요. 몇 년 가는 겁니다. 뭐 큰 것도 아닌 이 재판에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몇 년 동안을 어, 이 일에 얽매여 가지고 예루살렘에 이처럼 나중에 로마에도 몇 년 그렇게 어려움을 겪거든요. 그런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축복이고 뜻이 됩니다. 오랜 재판이 결과적으로는 높은 사람들을 상대하는 기회가 돼요. 그동안의 바울은 높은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만나지 못했어요. 지, 이 사회적 지위가 높은 분. 그런데 이방의 총독, 왕 이런 분들하고 이제 접촉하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지금 갈릴리의 분봉왕 헤롯 아그립바하고 그의 누이 버니게, 버니게라고 하는 이 귀족들이 어, 베스도가 지금 부임한 지 얼마 안 됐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스라엘은 셋으로 나눠서 나라가 지금 왕이 셋이에요. 분봉. 그래서 나눴다 해서 분봉왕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예루살렘 쪽 다르고 갈릴리 쪽 다르고 베레아 쪽 다르고 왕이 달라요.
어, 이제 예루살렘 쪽 헤롯 왕과는 이미 대화가 끝났고, 이번에는 갈릴리 호수, 그 바다가 있는 갈릴리 지역 분봉 왕 헤롯 아그립바가 총독에게, 부임 인사한 총독에게 인사차 이 어딥니까? 가이사랴로, 총독부가 있는 가이사랴로 인사로 온 거예요. 이 헤롯 아그립바 이 세는 그 아그립바 일 세라고 하는 십이 장의 베드로를 이렇게 죽이려고 했던 헤롯 왕이 있어요. 사도행전 십이 장에 옥에 가둬가지고 야고보도 죽였고, 어, 베드로 죽이려고 했던 그 헤롯 아그립바의 에, 손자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대헤롯, 헤롯 대왕이라고 그러죠. 그 대헤롯의 증손자예요. 이제 바울은 이제 예수 이후의 인물이니까 어, 예수님하고는 나이 차이가 있죠. 그런데 베스도 총독이 이 아그립바에게 바울 고소 사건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베스도 총독에게도 바울은 골칫거리예요. 자기가 처리할 수 있는 권한이 없는 거예요. 로마 시민인데다가 이미 황제에게 상소를 한 입장인데, 황제에게 바울을 보낼 때 총독이 지금 로마 황제가 다스리는 제국이 얼마나 방대합니까? 총독이 뭐 일, 이십 명이 아닌데 각지의 총독들이 로마 시민들과 연관된 어떤 문제가 있을 때 황제에게 직소하는 이런 일들이 이제 계속 일어나면 이것 허술하게 문서 작성해갖고 보내가지고는 총독이 황제에게 어떤 평가를 받겠어요? 이러니까 황제에게 올라가는 종이장 하나라도 이거 굉장히 신중하고 자기 장래가 걸려있는, 인생에 걸려있는 일이기 때문에 엄청 집중하는 거예요. 이러다 보니 아래쪽에 예루살렘 쪽 헤롯 왕한테도 지금 자문을 구했고 갈릴리 분봉왕한테도 지금 이제 자문을 구하는 거예요. 근데 누이하고 왕이 같이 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 설명을 하는 겁니다. 내가 조사를 해봤는데 로마법에는 문제가 없다. 그리고 당신의 종교 지도자들이 고소한 내용에 의하면 이 헤롯 왕도 종교 지도자들은 이 협조관계에서 잘 해나가야 되거든요. 나라를 다스리니까.
그런데 어, 그들이 고소한 내용에 대해서 왕이 함부로 할 수 없잖아요. 그런데 총독이 말하기를 내가 아는 바에는 첫째, 유대 성경에 위배된 것이 없고 종교에 위배된 게 없다. 그리고 유대인들이 믿고 있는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예수도 부활이 있다고 말을 하는 그 문제니까 이게 무슨 사회적인 문제가 되는 것도 없다고 판단이 된다라고 하면서 왕의 자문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직접 만나보고 얘기하겠다 하고 하면서 만나보기를 청하죠. 왜냐하면 총독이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왕도 총독에게는 호의를 서로 보여야 되죠. 보세요. 하나님의 사람이 주님의 사명길에 서 있으니까 세상에 권세 가진 두 사람보다 높은 권세는 없잖아요. 이런 분들이 이렇게 나서가지고 바울 사도를 상대하면서 열과성을 다하는 걸 볼 때 하나님이 세상 역사를 쥐고 계신다. 세상의 권세를 쥐고 계신다. 또 세상의 모든 힘들의 원천은 주님에게 있다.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 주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한다는 걸 믿을 때 그 믿음의 열매들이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믿음을 통해 이 열매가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어, 바울의 이 내용들을 총독이 왕에게 설명할 때 복음이 세상에 해가 되지 않는다는 걸 말하고 오히려 세상에 피해를 주기는커녕 밝고 아름답게 만들어가는 이런 내용들을 복음의 성격들을 이제 들춰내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를 알지 못하고 복음을 이해하지 못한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독선적이라 하거나 자기들만 구원받는다고 독선적이라고 이렇게 오해하거나 이러지만은, 그러나 진짜 복음에 대해서 듣기 시작하면 아, 복음이야말로 이 땅을 아름답게 하고 깨끗하게 만들어가며 진짜 더러운 물을 맑히는 샘물과 같은 역할이구나, 생수 같은 역할이구나, 이것을 알게 되는 거죠. 자, 뒤쪽에 이십육 절, 이십칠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아랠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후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 특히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그를 내세웠나이다. 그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아나이다 하였더라. 총독이 골치 아픈 거예요 지금. 석방을 한다 그래도 나가, 석방할 때 나가라. 나는 죄 없이 매맞았다. 벌받았다. 그러니 황제께 항소해서 황제 판결 받겠다.
막 골머리가 지끈지끈 아픈 거예요. 아니, 이, 이, 이 예수의 종이라는 이 인간은 도대체, 아니, 석방해 준데도 안 나가고 뭐냐 이거. 이래 이제 결국은 왕을 만나게 된 거 아닙니까? 왕을 만나서 어떻게 됐어요? 이제 왕이 바울을 만날 때 위엄을 갖추는데요. 위엄을 갖추는 게 뭡니까? 왕복 다 갖춰 입고 왕관 쓰고 공주도, 예? 이제 서로 남매지간 아닙니까? 공주도 공주님의 옷을 다 입고 다 왕의 높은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제 바울을 맞이하는데 나아가는 바울의 몰골은 어땠을까요? 물론 자유를 주었고 친구들이 있고 있지만 왕한테 비교할 수 있는 복장이 아니죠. 오랜 동안 또 나름대로 이, 이 자유의 한계도 또 있지 않았겠습니까? 초래했을 거예요. 복장도 왕에 비하면 남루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에요. 왕보다 높으신 하나님의 종. 이 믿음이 필요해요. 부자 앞에서 우리는 저 부자보다도 더 부자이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할렐루야. 잘난 사람보다도 가장 위대하고 멋지신 우리 아버지. 이게 바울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중대한 이 문제가 커져버린 일에 대하여서 지금 총독은 골머리를 앓고 있으면서 대책을 충분하게 세우면서 황제에게 문서 작성을 하는 데에, 아니 이딴 걸 황제한테 보내다니, 너, 야 총독 너 지금 그렇게 할 일이 없어? 이렇게 되면 곤란하잖아요. 그러니 총독은 왕이란 왕은 다 만나고 이렇게 되는 것처럼 여러분의 일을 누구도 함부로 취급하지 못하도록, 여러분이 가는 모든 걸음에 아무도 얕잡아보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는 축복을 베푸실 줄로 믿습니다. 인생 말년에 거듭거듭 신문을 받는데 무죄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방 지도자 총독 빌라도한테 무죄 판결을 사실 받은 거예요. 유대인들이 난리치니까 십자가에 돌아가셨는데, 여기 바울 사도의 마지막 생에도 거듭거듭 신문 받는 게 예수님을 닮았어요. 심지어 바울에게 죄가 없다는 사실을 총독도 증거를 해요. 예수님을 닮았어요. 우리는 예수님 닮은 삶이 가장 아름다운 삶이라고 말을 하죠. 말하는 것도 예수님 닮아서, 용서도 예수님 닮아서, 사람에게 복을 비는 것도 예수님 닮아서, 이웃사랑도 예수님을 닮아서 우리는 실천하고 몸에 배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 걸음이 축복 가운데 이와 같은 멋지고 아름다운 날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울 사도가 그 생의 마지막을 은혜로 축복으로 하나님의 권세로서 온전히 보호받으며 주님이 그 인생을 빛나게 해주신 이 내용들을 보고 있습니다. 세상에 그보다 힘이 있을 수 없는 최상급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려고 또 한두 번이 아니고 만나고 또 만나며 세계복음화에 이방복음화에 문을 열며 참으로 복음의 효과를 위하여 낮은 자에게도 높은 자에게도 위아래에서 동시에 복음의 물길을 터뜨리고 계십니다. 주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런 복을 주옵소서. 이쪽 저쪽 힘들고 어려운 데, 어려운 데뿐만 아니라 참으로 잘 되어지는 곳을 향하여서도 축복의 문이 열리게 도와주옵소서. 돕는 손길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보호가 넘치게 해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일천번째 현장이 그와 같게 하여 주시고 주님 기적의 현장으로 샘솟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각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